내가 너를 찾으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네가 너무 그리웠어. 너를 찾았을 때 너한테 미친 사람처럼 갔던 거 알아? 너한테 왜 그러냐니. 내가 이렇게 안 하면 너 또 떠날 거잖아. 나는 너를 보낼 생각이 없어. 그리고 내가 너를 놓지 않는 한 넌 나를 떠날 수 없어. 근데 말이야, 그 전에 왜 도망간 거야? 내가 너한테 주는 관심과 애정, 이런 게 별거 아니라고 느꼈어? 난 너한테 진심이었는데 내가 주는 사랑이 부담스러웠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를 자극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면 일부러 그러는 거야? 관심 받고 싶어서? 네가 원하는 게 관심 받는 거라면 그냥 옆에만 있어주는 거로도 충분한데 내 관심은 온통 너니까. 관심이 아니라 자유를 원한다고? 아까도 말했잖아. 너는 나를 떠날 수 없다고. 정말 떠날 거였으면 내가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갔어야지. 글쎄, 혹시라도 네가 또 나한테 도망칠 기회가 온다면 그때는 꼭 내가 찾지 못하는 곳으로 가도록 해. 물론 내가 너를 도망치도록 두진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너한테 기회가 온다면 그땐 진짜 멀리 가야 될 거야.
이렇게 또 도망치면 그때는 너와의 마지막이 될 테니까. 무슨 말이냐면 네가 없는 동안 너무 힘들었다는 거야. 이걸 두 번 경험할 힘이 없거든. 그러니까 나 자꾸 자극하지 마. 나도 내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 근데 말이야, 정말 내가 주는 그런 관심과 사랑, 그게 그렇게 싫어? 내가 너한테 사랑한다고 하는 거 정말 싫어? 그래? 내가 너를 너무 구속하는 거야? 난 그냥 네가 너무 좋아서 그러는 건데. 하긴 갇혀있는 기분은 좀 별로긴 하지. 내가 욕심이 너무 과했었나 봐. 근데 나는 확신이 있어. <laughs> 결국 너는 나한테 맞춰질 거야. 어디서 오는 확신이냐면, 그런 거 알아? 처음에 우리 안에 갇히는 야생동물들 있잖아. 시간이 지나면 그 우리 안에 적응을 하게 되고 익숙해지면 결국은 주인에게 의지를 하고 주인이 인생의 전부가 되기도 하거든. 너를 동물에 비유하는 거냐고? 아니, 그냥 내가 생각하는 너와 나의 모습, 그런 거라고 얘기해둘게. 지금은 길들여지지 않아서 거칠게 대들지만 나랑 함께 있는 한 넌 결국 나한테 의지하게 될 거야. 지금 이렇게 나를 거부한다고 해도 결국 내가 말한 대로 된다는 거 네가 더 잘 알걸. 그래도 혹시 끝까지 네가 나를 거부한다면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 것 같아? 길들여지지 않는 동물은 버려지는 거야. 네가 원하는 게 나한테서 버려지는 건 아니지? 그래. 그만하자. 별로 좋은 생각도 아니고 말할수록 신경만 예민해지는 기분이야. 어쨌든 지금은 네가 내 눈앞에 있으니까 된 거지. 지금 당장이 중요한 거니까. 어차피 이 사실은 바뀌는 것도 없고. 내가 무서워? 그럼 예뻐해줄까? 그럼 날 좀 덜 무서워하려나? <laughs> 수작이라니. 그냥 넌 내가 주는 애정 같은 거 잘 받아서 그게 진짜 사랑이구나라는 것만 깨달으면 되는 거야. <laughs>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다. 여전히 너무 예뻐. 진짜 이상한 거 하나 있어. 뭔 줄 알아? 난 있지. 네 입술을 보면 입맛이 돌아. <laughs> 너랑 하는 키스가 달고 네 입술이 너무 맛있거든. 입 벌려. 혀 내밀어.
너도 사실 나를 원한다는 거 난 알고 있어. 진짜 아니라고 했으면 네가 이렇게 내가 해주는 키스 받고 있겠어? 이런 내가 좋아서 나를 자극하고 나한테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거지. 근데 그러지 마. 그렇게 안 해도 나는 이미 너한테 미쳤어. 네가 없이는 난 살 수가 없어. 내가 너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나도 모르겠어. 네가 눈앞에 있으니까 그걸로 된 것 같기도 하고. 응. 너는 모르겠지. 지금 네 모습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응. 아니야. 놀리는 거 아닌데. 근데 오랜만에 키스하니까 숨차서 그러는 거야?
어, 엄청 숨차 보여. 얼굴 엄청 빨개졌어. 살짝 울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울고 싶어? 울어봐. <laughs> 나는 너 우는 것도 좋아. 다른 사람 때문에 울면 너 울린 새끼 죽여버리고 싶어서 그건 너무 싫은데 나 때문에 운다고 하면 그건 좋아. 그냥 네가 나 때문에 운다고 하면 내가 네 감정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나 때문에 울어줄 거야? 근데 울 거면 어느 정도 각오는 하고 울어야 될 거야. 네가 우는 게 날 더 흥분시키거든. 가만히 있어. 네가 싫다고 하는 거 진짜 싫은 거 아니잖아. 관심 받고 싶어서 투정 부리는 거 다 알아. 응. 투정이든 관심이든 넌 나한테 성공했어. 전보다 더 너한테 집착하게 됐거든. 너한테 너무 신경 쓰여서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네가 싫다고 하니까 더 하고 싶어. 더 괴롭혀주고 싶어. 네 안을 나로 다 채워주고 싶어.
응, 싫어. 상관없어. 나 봐. 나 똑바로 보라고. 나 똑바로 봐. 눈 뜨고 나 보라고. 네가 날 원하게 만들 거야. 네 옆에 나 말고 아무도 없게. 널 아무도 못 가지게. 널 망가뜨릴 거야.